음식에도 정성을 다했는데요. 마드리드에서 건강한 메뉴로 유명한 레스토랑. 이곳의 인기 메뉴는 스페인의 보양식 코시도 마드리레뉴입니다. 마드리드에서는 크리스마스에 가족들이 다 함께 챙겨 먹는 건강 음식인데요. 어떤 맛일까요? <목소리> Según voy haciendo más mayor, tengo tengo mucha preocupación en mis articulaciones y por eso intento que tener una dieta muy equilibrada. El cocido me aporta todo lo perfecto para poder tener unas articulaciones mucho más fuertes. 건강한 단백질이 풍부한 요리입니다. 우리나라의 갈비탕과 비슷하죠. 에너지를 얻기 위해 중세 시대부터 즐겨 먹었다는 스페인의 소울푸드, 코시도 마드리레뇨. 과거 자극적인 음식을 추구했던 스페인 사람들, 최근 메뉴 선택 기준이 건강으로 바뀌었습니다. 관절 건강에 진심인 스페인 사람들. 하지만 진짜 고수는 따로 있습니다. 주인공을 찾아 댄스 대회가 열리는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은 바차타 연습이 한참이었는데요. 바차타는 정해진 안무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공연장에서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 아름다운 춤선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그녀입니다. 이제 댄서 경력 2년 차. 높은 힐을 신고도 안정적인 웨이브를 합니다. 이 야, 멋진데요. Hola, ¿qué tal? s o 44 años. vivo en Barcelona y soy l 관절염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았다는 아나 벨렌 씨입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 시작한 바차타. 처음에는 리듬 타기도 힘들었지만, 이제는 그녀의 삶의 중요한 일과가 되었습니다. 한 곡이 끝날 때까지 전신 관절을 수천 번 사용하는 아나 씨. En el pasado las articulaciones tenían muchos dolores, que hizo que esa, ese dolor se agravara mucho más y me limitara a no poder hacer prácticamente nada. Entonces me sentía mal porque realmente no podía hacer nada, me entré como un poquito de depresión porque me dolía mucho y entonces al final pues simplemente estaba en casa todos los días. 노력과 친구들의 응원으로 관절염을 극복한 아나 씨. 댄스 연습이 끝나고 꼭 챙겨 먹는 것이 있습니다. 아나 씨의 관절 건강 비결이라는데요. <laughs> y puedan hacer, eh, disfrutar del baile a tope. 그녀가, pues antes Ana, yo estaba muy preocupada por ella, porque eh, tenía muchos dolores en las articulaciones, ella presentaba mentalmente mucha tristeza, pues actualmente está totalmente saludable, estoy muy contenta por ella. Inicialmente débil y claro, al empezar a bailar...

예전에는 자극적인 외식을 선호했지만 이제는 건강의 기본은 식습관이라는 걸 알기에 직접 요리를 합니다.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한 샐러드와 영양 만점 단백질인 생선으로 구성된 건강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무언가를 가져오는 아나 씨. 바로 관절 건강에 도움드로이친입니다 아나 씨의 관절에 어떤 변화를 준 걸까요? 0대의 이른 나이에 찾아온 관절력 다시 평범한 일상을 되찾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렵게 찾은 관절 건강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두분 행복하세요. 아나씨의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준 콘드로이친 그 매력을 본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de manera de que evita el roce y la fricción de, de ambas, también se ha visto que eh, aporta nutrición a, las, a los condrocitos que son las células que se encuentran en el cartílago, por lo que es muy importante su función. Componen un 35% de lo que es todo el componente de las articulaciones. 매트리스의 탄력을 책임지는 스프링 역할을 합니다. 콘드로이친이 풍부하면 연골의 탄력과 완충 작용을 키워줘 관절을 보호하고 연골의 마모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런데 콘드로이친은 40대 이후에 길이가 짧아지고 크기가 감소해 관절염을 더욱 촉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콘드로이친을 미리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 연구 결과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무릎 관절염에 대한 연구에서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실험군이 대조군에 비하여 연골 부피 손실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골의 주요 성분인 콘드로이친은 연골의 세포 결성력을 높이고 연골 성분을 증가시켜서 연골 탄성 유지에 도움을 주는데요. 한 연구 결과에서도 콘드로이친이 타 성분 대비 연골세포 결합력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콘드로이친. 다양한 제품을 파는 약국에서도 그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찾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최근 스페인에서 관절 건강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콘드로이친의 판매량도 급증했습니다. Pues actualmente hay muchas personas interesadas en la búsqueda de la condroitina. No solo gente mayor, como solía ser antiguamente, sino de todas las edades. Tanto jóvenes pueden, quieren buscar que sus articulaciones se mantengan mejor en el tiempo y que así el envejecimiento sea cada vez más lento. Vale, he venido a comprar condroitina para toda la familia, ya que es importante la salud y la prevención de las articulaciones. Vale, lo más importante es que sea derivada de la vaca. Soe에서 추출한 콘드로이친을 선호하는 스페인 사람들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바로 소 콘드로이친에 숨겨진 능력 때문이죠. Se ha visto que la condroitina 그리고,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콘드로이친이 어류콘드로이친에 비해 항산화 능력이 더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스페인에서 찾은 슈퍼푸드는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콘드로이친이었습니다. 관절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있는 주인공을 찾아 경기도 분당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이른 아침 산 속에서 들리는 의문의 음악 소리. 소리를 따라 가보니 뭔가를 하고 있는 한 여자. 혹시 우리가 찾는 분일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혹시 오늘의 네, 제가 관절염을 극복한 63세 신정아입니다. <laughs> 행성 관절염을 극복하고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신정아 씨 반갑습니다. 사랑. 여기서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줄넘기 체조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신나 보이지 않아요? 줄넘기는 무릎에 무리를 많이 주는 운동이라 관절이 튼튼해야지만 할수 있는 운동인데요. 지금의 건강한 정아 씨가 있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가 그때 한 40대 후반 정도 됐을 텐데요. 처음에는 그냥 무릎이 그냥 시큰시큰 욱신욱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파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왜 이러지? 이러다 가 괜찮아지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조금 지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침대에서 바닥에 발을 디디는 순간 진짜 칼로 도려내는 것처럼 아팠어요. 찢어질 듯이. 그 아픈 통증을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랬죠 그라고 막 병원에를 정말 기어가다싶어 해서 병원을 갔어요. 그렇게 심하게 아파서 갔더니 그 관절염 증상으로 인한 몽골파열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결국 퇴행성 관절염으로 수술까지 하게 됐습니다. 근데 정말 그 아픈 통증은 아기 놀을 때보다 몇 배가 더 아픈 것 같아요. 과거 쪼그려 앉아 집안일을 많이 했던 정아 씨. 세탁기보단 손빨래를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걸레질을 했는데요. 결국 이 모든 행동이 쌓여 40대 이른 나이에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후 관절염을 극복하기 위해 정아씨는 운동을 하며 식습관을 개선했고 노력 끝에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정아씨가 가장 먼저 챙겼던 건 바로 이겁니다. 아침 운동이 끝나고 이걸 꼭 챙긴다는데요. 이번 지금 드신 게 뭐예요? 아 지금 먹은 거요. 콘드로이친이에요. 제가 관절염 때문에 병원을 찾았더니 선생님께서 콘드로이친을 권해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먹었더니 관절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침 운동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정아 씨. 운동 후 스트레칭으로 관절의 긴장감을 풀어주는데요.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 관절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정아씨입니다. 너무 충격적이었어 저 그때. 관절염은 나이 드신 분들이 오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한테 그런 일이 생기니까 진짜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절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관절이 건강해지니 좋은 일이 또 생겼습니다. 이게 제가 옛날에 신고 다니던 구두예요. 근데 지금도 신고 다녀요. 힐인데요. 7cm예요. 여기 <laughs> 근데, 근데 신발장에 구두가 엄청 많네요. 구두 엄청 많아요. 몇 개나 돼요? 어, <laughs> 숫자를 살릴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요. <laughs> 보통 60대는 무릎이 아파 잘 신지 못하는 높은 구두를 정아씨는 즐겨 신고 있었습니다. 이게 다 튼튼한 관절 덕분입니다. 무릎 아플 때는 진짜 속상했었어요. 이 구두를 못 신었으니까 쳐다보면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랬는데 지금은 자신 있게 신고 다닐 수 있어요. 하루 종일 다녀도 힘이 안 들어요. 관절 건강인 정아씨. 구두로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어때요? 키가 높으니까 더 날씬해 보이죠. 높은 구두로 정아 씨의 자신감까지 충전했습니다. 드디어 점심시간, 정아 씨가 건강한 먹거리를 준비합니다. 홀로 준비를 하던 정아 씨, 자기야, 왜 여기 좀 와봐. 퇴직 후 집안일을 돕는 남편입니다. 뭐라고 자기는 밥좀 퍼. 음. 응, 내가 꼭풀 테니까. 알았어. 잘 도와주면서 가만히 있어. 왜 나이 들어가지고 같이 해야지. <laughs> 나이 들어간 가 밥도 못볶봐 <laughs> 밥도 맛있게 퍼야 돼. 반찬도 예쁘게 세팅하는 정아 씨 매일 신선한 재료들을 장봐서 소량으로 반찬을 만들어 먹습니다. <laughs> 맛있게 식사합시다. 부부가 함께 차린 점심 식사가 완성됐습니다. 무해한 식단이 건강의 첫걸음이라는 걸 알게 된후 정아 씨는 인스턴트는 최대한 자제하고 채식 위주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무릎 괜찮지? 무릎 괜찮아. 음, 특별히 쳐다. 그럼. 아, 나는 지방 생활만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주말에도 올까 말까 할 정도로 이렇게 바쁜 시절이니까 신경 못 쓰는 거에 대해서만 미안한 생각만 가졌을 뿐, 뭐 도와줄 기 일이 적이 시간이 없잖아요. 야중에 이제 뭐 심한 거 보고 나니까 뭐속 엄청 미안해, 미안하고 그랬죠. 정화 씨가 관절염으로 한참 고생하던 시절, 남편은 지방 근무로 두 사람은 주말 부부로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힘들 때 옆에 있어주지 못했다는 미안함에. 퇴직 후 항상 꼭 붙어 있는 남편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일상을 함께합니다. 아이고잘 먹었다. 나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네. 음, 잠깐만. 이것도 먹어야 돼 우리. 관절 우등생 정아 씨가 여행을 가도 꼭 넣는다는 콘드로이친 남편과 함께 콘드로이친을 꾸준히 챙기고 있었는데요. 콘드로이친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꾸준히 먹고 있어요. 지금처럼 운동 열심히 하고 남편하고 건강하게 콘드루이친 잘 챙겨 먹으면서 관절 건강 잘 지키면서 사는 게제 목표예요. 콘드루이친의 유의미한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평소 관절염으로 고민하던 주부들과 함께 슈퍼푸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관절이 조금 쑤시기도 하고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검사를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얼마 전부터 무릎이 자꾸 통증이 오고 많이 걷기도 힘들고 그리고 발목까지 그렇게 와가지고 좀 이제 관절적으로 많이 걱정이 된것 같아요. 먼저 정확한 검사 결과를 위해 두 주부의 현재 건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한 관절 통증 검사지 테스트와 인바디, 체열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현재 상태는 어떨까요? 먼저 강은주 씨는 체중이 정상 범위를 넘어섰고 계단을 오를 때 욱신거리는 등 관절의 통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김순정 씨는 콜레스테롤이 정상 범위를 웃돌았고 역시 관절 통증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2주간의 슈퍼푸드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2주 동안 매일 운동과 함께 채식 위주로 식사하고 콘드로이친을 챙겼습니다. 두 사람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2주간의 도전을 끝내고 다시 병원을 찾은 두 사람, 그동안의 변화를 직접 느끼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걷는 것도 많이 부드럽고 해서 계속 관리를 해서 좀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제가 신경을 써서는지 몰라도 우선 살은 좀 빠진 것 같고요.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어서 전혀 무리가 없이 조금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검사 결과를 위해 프로젝트 시작 때와 동일한 검사를 받았습니다. 관절통증 검사지 테스트와 인바디, 체열 검사까지 진행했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강은주 씨는 체중을 감량해 정상 범위로 들어왔고, 관절통증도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김순정 씨는 콜레스테롤이 큰 폭으로 감소해 정상 범위에 안착했고, 관절통증 또한 개선됐습니다. 관절염에 도움을 주는 콘드로이친, 슈퍼푸드 프로젝트를 통해 꾸준히 챙길 경우 더큰 변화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에서도 변화를 볼수 있었는데요. 콘드로이친을 6개월간 섭취한 후 관절 경직 시간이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고, 콘드로이친이 손관절과 같은 전신관절에도 영향을 끼쳤는데요. 한 연구에서 손관절의 통증 감소는 물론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6개월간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쪽이 대조군에 비해 보행 능력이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콘드로이친의 또 다른 매력, 바로 전신 질환을 유발하는 염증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염증 물질 제거와도 관련이 있는데 콘드로이친을 섭취 후 염증 물질이 50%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콘드로이친이 루게이 크론병 같은 각종 질환을 야기시키는 염증성 물질의 생성을 중간에 차단시키고 감소시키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절염 예방 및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콘드로이친, 어떻게 챙기면 될까요? 콘드로이친의 하루 권장량은 1200mg 인데요. 과다하게 섭취했을 때는 소화불량이나 복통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권장량에 맞춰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식약처에서 안전성이 입증된 것인지 확인하고 섭취하시기 바랍니다.